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무입니다. 제가 이번에 해본 리페인팅은 붉은 눈의 강렬한 리페인팅이에요. 그럼 시작! 먼저 아세톤을 이용해서 되어 있는 페인팅을 깨끗하게 지워줍니다. 코팅을 한번 하고 먼저 붉은 갈색 파스텔을 이용해서 눈 위 아래에 넓게 음영감을 줍니다. 고동색 파스텔로 더 좁은 부위와 눈 뒷부분을 진하게 잡아줍니다. 검정색 파스텔로 가장 좁은 부위를 칠해줍니다. 붉은색 파스텔로 눈 앞머리에 붉게 색감을 줍니다. 같은 색으로 입술에도 색감을 줄게요. 보라색 파스텔로 볼에 사선으로 블러셔를 해줍니다. 갈색 색연필을 이용해서 눈썹에 밑그림을 그려줍니다. 강한 이미지인 만큼 각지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고동색, 검정색, 진한 보라색 순으로 눈썹의 결을 살려서 칠해줍니다. 파스텔을 이용해서 잘 풀어줄게요. 색연필을 이용해서 아이라인의 밑그림을 그려줍니다. 눈꼬리를 올려서 그려줄게요. 그 다음 코팅을 하고 앞의 과정을 한 번씩 반복해줬어요. 흰자를 칠해줄 차례예요. 흰색에 물을 많이 타서 여러 번 칠해줍니다. 엘레나가 어두운 피부라서 얼룩진 게 훨씬 티가 많이 나더라고요. 밝은 피부의 친구들보다 칠하는 횟수를 훨씬 많이 해줬어요. 동그란 스티커를 이용해서 홍채에 밑그림을 그려줍니다. 그리는데 엘레나가 눈이 진짜 크더라고요. 가로로 되게 긴 눈이었어요. 빨간색에 흰색을 아주 조금 섞어서 홍채에 베이스를 칠해줍니다. 오늘은 색연필로 홍채 표현을 해줄 건데요. 붉은색이다 보니까 착색이 될 것 같아서 흰자랑 홍채 베이스는 물감을 칠해줬어요. 빨간색 색연필을 이용해서 홍채의 가장 넓은 부위에 결을 살려가면서 칠해줍니다. 청보라색으로 더 좁은 영역을 칠해줍니다. 남색으로 가장 좁은 영역을 칠해줍니다.
검정색으로 동공을 칠해주고 주변에 점을 찍어서 자연스럽게 풀어줍니다. 홍채 외곽 부분도 잡아줄게요. 동공과 홍채 외곽의 중간에 점을 찍어서 라인을 만들어줍니다. 이번에는 아이라인도 색연필로 칠해봤어요. 검정색 색연필로 꼼꼼히 칠해줍니다. 분홍색 물감으로 언더 점막을 칠해줍니다. 여기는 착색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물감으로 칠해줬어요. 고동색 색연필로 언더 속눈썹을 그려주고 검정색으로 뒷부분을 진하게 잡아줍니다. 고동색 파스텔로 풀어주고 검정색으로 더 진하게 잡아줄게요. 보니까 아이라인이나 머리색에 비해 동공이 너무 연하더라고요. 그래서 진한 청보라색 물감으로 동공을 칠해주고 그 주변에 선과 점을 그려서 자연스럽게 풀어줬습니다. 더 이상 색연필이 올라가지 않아서 물감으로 칠해줬어요. 버건디색에 물을 타서 가장 넓은 부위를 칠해줍니다. 물을 덜 탄 버건디색으로 더 좁은 영역에 결을 살려가면서 칠해줄게요. 버건디색에 검정색을 조금 타서 가장 좁은 영역을 칠해줍니다. 진한 보라색 파스텔로 입술을 풀어줄게요. 진한 갈색 색연필로 쌍꺼풀 라인을 그려줍니다. 마지막으로 눈에 빗점을 찍어주고 코팅을 하면 리페인팅 완성입니다.
이번 리페인팅 재밌게 보셨나요? 이번엔 엘레나 리페인팅을 해봤어요. 딱 보고 아, 진한 리페인팅을 해주면 굉장히 잘 어울리겠다 생각을 했는데 생각대로 너무 잘 어울려서 깜짝 놀랐습니다. 촬영은 하지는 않았지만 잔머리도 그려봤는데 너무 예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잔머리 그리는 방법은 제가 전에 올렸던 영상에 방법이 있으니까 상단 아이카드를 눌러서 확인해주세요. 요즘 컴퓨터가 안 켜져서 너무너무 오랜만에 영상인데요. 제가 후원 링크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의 후원이 제 채널 정상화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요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하고 있는데요. 모두 마스크 꼭 쓰고 다니시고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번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아기자기한 하루 되세요. 안녕.